오빠, 이 차 단점 하나 있다면서.
어, 야, 이 차 진짜 문제점 하나 있더라.
뭔데?
있잖아, 기름은 잘 먹는 거, 어차피 기름 먹는 거 연비 좋은 차 아닌 건 알잖아.
응,
아, 근데 음성인식 이거는 이번에 많이 밀어붙였잖아.
응,
와, 근데 이거 음성 인속, 아, 음성 지원 인식 이거 잘 안 되대.
약 사백 미터 앞 칠십
음,
발이 눌렀어.
킬로미터. 네, 말씀하세요.
야, 덥다, 창문 열어삐라.
잘 못 들었습니다.
못 듣잖아, 이거 봐라. 발이. 야, 공기 파이다. 차, 공기청정기 해봐라.
공기청정 기능을 실행합니다.
오, 이거는 알아듣네. 요, 시, 사투리 좀 알아듣네, 야. 하고 빨리.
네, 말씀하세요.
야, 조수석 사람 파이다. 빨리 내리게 해봐라.
검색된 결과가 없.
에이, 뭐 하잖아, 봐라. 이 칸다, 이거. 이게 이래, 이래야 될 일이가. 야, 니가 말해봐라.
뭐라고?
네, 말씀하세요.
뭐 창문 열어봐라.
창문 열어봐.
운전석 창문을 엽니다.
오, 씨, 왜 니는 되냐? 야, 그럼 니가 조수석 해봐라.
네, 말씀하세요.
조수석 창문 열어줘.
조수석 창문을 엽니다.
왜 니는 잘 돼?
호이. <laughs>
뭐 올려봐.
네, 말씀하세요.
올리는 게 단점이네.
<laughs> 이건 안 되잖아, 봐라.
잘.
이 할때 이렇게 하니까 왜 근데 니는 알아듣고 사람 차별하냐?
사투리를 못 알아듣나 봐, 애가 아직.
아, 아니다. 이건 알아듣는디.
네, 말씀하세요.
야, 창문 열어뿌라.
운전석 창문을 엽니다.
<laughs> 창문 열어뿌라 되잖아. <laughs>
창문이란 단어만 알아듣고 여나 봐.
아, 아 그런갑다. 요, 요게 단점이네. 현대 이런 거 보고 좀 고쳐야 한다, 카이. 맞자.
음.
파이 파이.